죽었어요?
아니요, 저 살아 있었어요, 끝까지.
아.
나 무조건 구산당 죽인다 이제.
근데 이거 대모님 처음에 죽인 거 맞죠?
와, 저.
어?
와, 저 진짜 오리 한 번도 안 걸린가?
저도 안 걸렸. 진짜 저도 안 걸렸어. 뭐예요?
실한가?
에?
<laughs>
뭐예요, 뭐?
저 그거예요. 연도루님 뭐예요?
아, kill cool time 도는 거 기다리는 것 같은데?
아니, 엔지니어라고요.
너 자경단, 자경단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.
어?
아이, 뛰지 마.
자, 시체는 부잔교에 있었습니다. 부잔교. 부잔교에 있었고, 본인 위치 어딘지 한번 한 분씩 한번 말씀해 보실래요?
양조장에서 광장 쪽으로 가고 있었어요.
똥쪽 잘 모르겠어요 아직. 똥 쪽에
님이랑 선술집에서 만났어요.
부산교였다고요?
지금
저 은행 앞에서 놀고 있었어요. 저는 은행 앞에서 놀고 있었어요.
이거 근데
경찰서에서 마을광장 쪽으로 가신 분 계신가요, 혹시?
이거 부잔교면 제가 지금 제일 아래 낚시하고 있었거든요.
네.
근데 제 바로 위잖아요. 거기에 댕댕이 있어요.
그럼 100%임. 저도 분홍색을 봤거든요?
그죠?
그 살인마의 뒷모습을 봤거든요?
댕먹님, 댕먹님이에요. <clears throat> 아니, 댕먹님이 머뭇머뭇 하시는
아,
분홍색은 국산당님돈데.
그 발걸음 봤어.
아니요, 핫핑크요.
아니, 아니, 그 분홍색이 아니야.
전판 재미 보셨으니까 이 판은
핫핑크, 핫핑크.
핫핑크를 봤다고요?
들어가셔서 빨리 쉬시죠.
네, 핫핑크 빵댕이가, 아니, 아니,
정말 수상해.
와, 내가 죽을 수도 있었어.
아니.
와.
근데 왜 안 죽였어요?
<clears throat>
근데 토끼님 안 죽였잖아요.
그 먹잇감을 고른 거죠.
안 죽였어요. 저는 안 죽었고, 저를 위로 올라갔어요.
반찬을 고른 거지, 거기서.
위로 올라갔는데,
그게 뭐야? 아, 아니.
쿨타임이었어요. 쿨타임.
아, 반찬을 고르고 있었던 거죠.
아니, 근데
토깽님 만났는데 그냥 지나쳐서 미션하러 갔어요.
아니 근데 핫핑크가 국산닭 아닌가? 나 국산닭 찍었는데?
국산닭님은 보라색이잖아.
저는
네?
아, 저 핑크색 아니에요 저거?
엄청 멀어요.
저 색이 보라색이에요.
저 연보라요.
보라색이잖아요.
어?
근데 국산닭님이랑 저랑 봉구님은 위에 선술집 쪽에.
이거 거의 경크임 이거는.
무조건일 듯?
뭐예요?
역시.
봐봐.
아, 우리
어?
미션하고 있고요. 방금 전에 슈짱님이
아쉬워하는 거 들으셨죠 방금?
그 쉴드, 그죠? 쉴드 치는 모습이 너무 수상했어요.
예. 아쉬워했잖아요 그걸 마지막에.
조심하십시오.
어. 이 슈짱이에요, 슈짱. 슈짱 내 이 녀석.
그
슈짱 내 이 녀석.
네.
제가 뭐야, 한 번 더 죽은 건가? 아닌가? 아니죠? 아, 저분은, 오리라서 죽은 거고. 허여운 슈넬이 오래된 선술집에서 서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게 어떻게 서 있었냐면은 시야를 약간 가까이 가야지만 보이는 정도의 시야에서 딱 숨어 있어갖고 들어가자마자 바로 그냥 썰어버리려고 준비 중이었던 그런 호흡이 있었거든요, 거기서.
그렇죠. 거기에 하나 더 보태서 전판 댕멍님 투표할 때 슈짱님만 유일하게 댕멍 쉴드 쳤어요. 왜 그랬을까? 같은 오리이기 때문에 살려보려고.
아, 그래, 맞아. 누가 봐도 국산당님 보라색인데 핫핑크라 그랬잖아.
그래서 쉴드를 치지 않았을까?
그리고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마지막에 댕몽님이 오리라는 게 나왔을 때 보통 같았으면 와, 오리 잡았다 약간 이렇게 좋아야 되는데 아, 오리 하면서 약간 아쉬워하셨거든요.
아, 그렇네요.
그쵸. 이 판은 빨리 끝내죠. 빨리 끝내고 다음 판 가죠.
잘 가시죠.
절 찍어주시죠.
너무 보였다.
오리니까요.
전 도도새였어요. 빨리 다음 판 가죠.
오케이.
보세라고요?
거짓말이잖아요.
거짓말이야, 거짓말.
오리면 <laughs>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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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세상에.
어?
아, 아. 어, 어.
아니, 뭐 안 돼.
뭐야?
R을
오, 미션 승리?
미션 승리? 아!
댕멍님이랑 즐게니
아, 미션 승리.
빠르게 죽이셔야죠.
미션을 열심히 하는
아니, 근데 실장님 왜 반항 안 했어요?
과자 먹으려고.
아니 뭘 반항이요. 다들 자기 할 말들만 하고 갑자기 찍더만.
그냥 포기하셨어요. 그냥 자포자기.
아니, 왜 난 안.